자, 형들 흑반입니다. 게임 코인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바이낸스 airdrop이고요. God of War라는 겁니다, 형들. 아, 보니까 형들 뭐 워크래프트입니까? 전쟁의 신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 형들 캐릭터가 나와 있습니다. 실물이 있어 보이고 2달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. 10개 정도를 받을 수 있는데 이게 이제 게임상에서 어떻게 쓰일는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일단 클레임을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클레임 눌러주시고 형들 하기 전에 클레임 형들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이미 10개를 취득했습니다. 클레임 하실 때는 형들 스마트 체인으로 바꿔주신 상태에서 하셔야 된다는 거 제가 말씀드렸고, 지갑 주소를 추가하겠습니다. 지갑 주소는 밑에 주소가 나옵니다. 눌러서 형들 복사 눌러가지고요. 지갑 눌러서 우측 상단 플러스 스마트 체인 눌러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메타코인도 링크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하시고 필요하신 형들의 클레임을 희망합니다.
감기 조심하세요.